범죄 현장을 목격하고도 현장에서 도망친 여경에 관한 논란이 번지고 있고, 그러던 중에 이제 그 현장 당시 상황이 더 자세히 알려짐에 따라 같이 출동한 남자 경관도 마찬가지 다를 바 없는 행위를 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이것은 뭐 여경의 문제가 아니라 경찰 전체의 문제라는 그런 얘기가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애초부터 이런 논란이 생기기 시작한 것은 이제 경찰의 여성 할당제, 각 다른 직장과 마찬가지로, 그리고 사회 각 분야, 뭐 고위직은 물론이고, 그러니까 여성을 어느 일정 이상 할당해서 남녀가 같이 동등하게 일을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랬던 것인데, 근데 이제 애초에 여성을 그러니까 이렇게 동등하게 참여시키자 하는 그 본래 의도는 무엇이냐면, 그 인간의 어떤 기질과 성격, 이제 모든 그런 거는 아무래도 남성 여성과 이제 대체적으로는 이제 그런 차이가 나지만은, 이런 어차피 인간이 윤회하는 존재이고, 그 한 영혼도 여러 가지 형태의 윤회를 이제 겪기 때문에 그 모든 남성과 모든 여성이 그렇게 딱 일률적으로 이렇게 구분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제 사회 지도층 같은 이제 좀 남성적이고 이게 좀 정복하고 이제 지배하는 그런 이제 직책이라 할지라도 그런 여성의 어떤 생물학적이고 물리적이고 생물학적인 여성의 존재인 이제 인격이라 하더라도 그 성격 자체 자체는 오히려 남성 못지않은 그러한 이제 그 지도력과 이제 그런 지도 리더십, 즉 그런 이제 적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여성들도 이제 에게도 기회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의외로 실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우리나라나 중국 같은 데서 이제 측천무후가 있었고 중국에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궁중의 어떤 암투로 이제 왕비들의 어떤 권력 그런 것도 있었긴 했죠. 하지만 그거는 비정상적인 것이고, 우리가 지금 현대에 이르러 이제서도 이제 상당히 보수적이고, 좋은 말로 보수적이고 나쁜 말로는 여성차별이고 이제 그런 곳이라는 인도와 아랍 같은 데에서도 예전에 우리보다 훨씬 먼저 여성 지도자가 배출됐습니다. 인디라 간디 인도 수상, 부토 파키스탄 수상, 뭐 이런 식으로 아주 그런 이제 여성에 대해서 상당히 제약이 많다고 하는 그 이슬람 사회에서도 여성 이제 지도자를 다 인정했었고, 그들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러니까 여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라 여성이라도 그러니까 남성과 못지않은 행동을 하는 면에 있어서는, 예? 비록 이제 체력으로 물리적으로 곧바로 보이는 이제 체력, 그리고 집단적으로 하는 그런 군대라든지 여러 가지 그 사회 활동에서는 차별이 있지만 정치 활동 같은 데서는 이 소프트웨어적인 거기 때문에 거기서 남성적인 기질을 보인 여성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한테는 기회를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근데 이제 그 인도와 아랍의 예를 든 걸 가지고 또 비웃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거기는 후진국 아니냐, 우리보다 더 못 사는. 하지만 거기는 그래도 가치관의 혼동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관성은 있습니다. 우리의 경우는 오래된 우리 역사를 이제 다 뒤엎으려는 여러 가지 그런 상황에 따라서 이제 비록 경제적 발전은 됐지만 가치관이 이제 일관되다고는 누구도 얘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도 아랍뿐만 아니라 영국과 독일도 다 이제 근래에 이르러 이제 여성 그 지도자들이 다 있었고, 대처 수상, 그리고 지금 현 독일 수상, 이런 이제 훌륭한 여성 지도자들이 남성 못지않은 지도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도 이제 늦게서 여성 지도자가 있었지만은 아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은 이렇게 그렇게 됐었죠. 근데 부분적으로 이제 뭐 이렇게 정치적으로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실제로 정말 그렇게 못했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반론을 많이 제기합니다. 이제 타당성도 있고 하지만은 결과적으로 이제 그 어떻게 멀쩡한 대통령직을 가지면서 빼앗겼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무능이라는 이제 꼭 국민을 위한 복지 행정이 무능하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자기 처신 자체도 무능했다는 거죠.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여성으로서의 그런 한계를 넘지 못했다는 뜻도 됩니다. 이제 여성적인 이제 성격과 기질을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러면 그런 여성적인 수줍어하고 이렇게 어떤 그런 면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뭐 변기를 가른다든가 남자 변기를 뭐 그냥 뜯어서 없애라든가 뭐 이런 뭐 사실이 진짜 아닌지 믿어지지도 않지만 그런 이제 자기 신이 이제 강한 권력을 갖고 있으니까 여성은 이제 자기가 할 수만 있다면은 자기가 원치 않고 그렇게 신경 쓰이고, 저 불쾌한 거 그런 것은 이제 안 보고 싶어 한 건 그런 민감한 건 사실이면은 있죠. 그런 것을 이제 지도자적인 차원에서 관대하게 보지 못했던 거죠. 이제 이런 거는 하나의 예고 어쨌든 부분적인 거고, 그 어쨌든 이제 탄핵 국면에 있어서의 당당하게 이게 어떻게 자기를 이제 국면 전환하지 못했다는 거. 근데 박근혜 대통령 이후 문재인 대통령도 결국 박재인 페미 정권 9년째 계속된다고 볼 수 있죠. 예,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도 그때부터 이제 몰카나 그런 성추행 예전부터 그랬지만 몰카 같은 거 아니면 그냥 인터넷에 그냥 보통 야동 흔히 말로 그런 것도 단속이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문재인 대통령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본인이야 물론 남자로서 이제 상남자, 예? 공수부대도 갔다 온 아주 상남자로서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그 지구상이 아니라 한국의 모든 여성을 다 혼자 다 행복하게 해주시겠다는 그런 뜻으로 그냥 여성들을 엄청나게 배려를 해줬습니다. 그냥 어딜 가나 여성을 많이 챙겨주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문재인 대통령 휘하의 모든 조직들이 이제 대통령을 보호해야 있으니까 여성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변했습니다. 그래서 여군들이 최근에 많이 좀 피해를 받고 그랬었죠. 그것은 피해자가 된다는 것 자체가 여성적인 여린 이제 그런 심성으로 변했다는 거죠. 군인다운 심성이 아니라. 예. 그리고 이제 그런 그 여군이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보호 대상이 된 거 아닙니까? 군인이 보호 대상이 된다는 건 말이 좀 안 되죠, 이제. 예, 그러니까 여군이 이제 배려를 받고 보호를 해줘야 할 대상으로 이제 바뀌어졌다는 거. 그리고 이번에는 여경의 피신, 예? 는 아주 이제 그 여경이 이제 위층에서 그 이제 신고자 민원인들과 이제 가해자가 이제 흉기난동을 벌이는 것을 보고 도망왔습니다. 자기 역부족이라고. 이게 테이저건을 갖고 있었지만 두꺼운 옷은 뚫지 못한다. 뭐 이 기타 등등. 하여튼 뭐 이렇게 그 테이저건이 그렇다고 뭐 길게 쫙 그런 것도 아니니까 어떻게 이길 자신이 없었던 모양이죠, 이제. 그래서 이제 계단을 뛰어 내려왔는데 밑에 있던 남경이 이제 올라와 밑에 있던 것도 문제가 되죠, 사실. 진짜 중요한 현장은 위층인데 누구하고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래 아래층 가서 그 자기가 따로 간다는 게 말이 좀 안 되죠. 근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경찰이라고 위에서 비명소리가 나고 문제가 일어나니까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는데 중간에서 여경과 남경이 마주쳤습니다. 마주치고 마주치면은 그냥 같이 올라갔어야 되는 건데 같이 내려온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내려와서 이제 하여튼 그래서 그 때문에 결국은 남경도 피신한 거 마찬가지 아니냐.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 전체가 문제다. 남경도 잘못한 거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원칙상으로는 그 남자 경찰관은 권총도 소지하고 있었고 상급자였습니다. 이게 중년 남성이죠. 그러면은 마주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하죠. 이제 마주쳤으면은 왜 그 위험 있는 데를 이제 무전 그냥 소리질러 부르지. 왜 피하냐? 빨리 올라가자. 그래가지고 같이 올라가서 해결했어야 되죠. 그런데 여경의 뜻에 따라서 같이 내려온 거죠. 그러니까 함께 나와 거죠. 이때 이 암사 경찰한테 나온 그러니까 순간적인 판단은 뭔가 평소의 생각, 이제 어떤 이제 표면적인 생각이 아니라 그동안에 쌓여 누적된 걸로 잠재 심리까지 누적된 것은 뭐냐면은 이 여경도 결국은 또 보호 대상이 되는 거. 왜냐면 여경은 같이 오랫동안 지낸 동료입니다. 예? 동료이고 중년 남자로서 젊은 여성 아가씨입니다. 그러면 보호해주고 싶은 그런 이제 그런 마음이 우러납니다. 동료, 그리고 중년 남성과 젊은 여성은 뭔가 좀 애틋한 그런 이제 정신적 교류를 하기에 좋은 서로 연령층이라고 층이라고 그러죠. 여성은 젊을 때부터 정신적 사랑을 추구하고 남성은 나이를 먹어서부터 정신적 사랑을 추구하고 이러니까 그냥 오히려 이제 보호 대상으로 보지 않았느냐. 이렇기 때문에 올라가서 이렇게 위험한 곳에서, 예? 뭐 백보 양보해서 중년 남성 경찰은 자기는 혹시 다칠 수 있었더라도 같이 올라가면 이 그 여린 보호할 여경이 다치는 거 아니냐, 그거는 막아야겠다 해가지고 더 안전한 병력을 지원이 있을 때까지 내려가 있어야겠다, 이렇게 판단한 것이 아닌가. 그럼 이 남여자 경찰의 판단은 뭡니까? 결국은 여경의 뜻에 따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남성적으로 이제 그 사건을 올라가가지고 부딪혀가지고 싸워가지고 그 현장을 지배하고 거기를 장악하려는 그런 것보다는 최대한 희생자, 경찰 포함 희생자가 적게 어떻게 안전을 구하는 것. 이제 물론 우리 민원 생각으로는 현장을 피한 게 무슨 희생자를 줄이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만약에 남자 경찰이 올라와 가지고 그 범인과 싸웠다고 봅시다. 권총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칼을 들고 난동부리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쏴 <laughs> 죽여야죠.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그럼 그때쯤에는 이제 피해자도 한 50% 정도 다쳤겠죠. 그러면 가해자는 100, 결국 150 정도 다치게 됩니다. 응? 응? 그런데 그 자리를 피했다면은 이제 가해자는 다치지 않고 피해자는 100만큼 다칠 수도 죽을 수도 있겠지만은 뭐 설마 하니 뭐 가해자도 인간인데 죽일 거냐 뭐 함부로. 그래가지고 50 내지 75% 정도만 피해자는 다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이 지금 물론 뇌사 상태라고 그러지만 아직 이제 사망이 아닌데 뭐 75%라고 억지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경찰이 관여하지 않은 상황에서의 그 전체 사람들 피해는 75%입니다. 그런데 경찰이 개입했을 경우는 피해자 50%, 75%에서 50% 줄이지만은 가해자는 빵 죽여버리니까 100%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150%죠. 그러니까 더 그 인류 박애주의 정신에 의한 그 전체적인 피해를 보면은 경찰이 관여해가지고 그 격투에 전쟁을 하는 것보다는 피해가지고 그 전쟁의 분을 최소화하는 거. 예? 이것이 이 선택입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어떤 선택이냐면은 좀 여성적인 선택이죠. 그 남성은 정복해서 이기고 상대를, 예? 그리고 자기가 이제 권력을 장악하는 것을 선호하지만 여성은 이기고, 여성이라는 존재가 그렇다는, 그 인물, 사람이 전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건 오해 마시고, 여성적인 어떤 정신적인 그거는, 성향은, 여성은 전체적인 그 모든 사람들이 좀 더 다치지 않고 잘 자라고 생명을 유지하고 이것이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여성적인 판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년남과 청년 여성의 그런 것은 관계가 뭐 그냥 꼭 이제 가십에 나오는 그런 뭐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라 뭐 해도 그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조금 동료로서 어느 정도 친한 정도라도 그런 애틋한 마음이 우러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의 통념이 지금 이미 어떻게 됐습니까? 한 중년 남성과 청년 여성이 있습니다.
근데 서로 의견이 상충됩니다. 그러면은 그런데 청년 여성을 뜻에 따르면 어떻게 됩니까? 중년 남성은 어떤 평가를 갖습니까? 아, 참 젊은 층의 이야기를 잘 듣고 개방적이고 권위적이지 않고 아, 너그러운 젊은 오빠다, 그런 얘기 하죠. 예, 중년 남성이 나이 먹고서 청년 여성한테 말을 무조건 따랐다고 해서 아이 나이값도 못했는데 나이 먹어서 그 나이 먹더라고 뭘 배웠냐? 어? 청년한테 따르냐? 그런 소리 안 하죠. 이제 청년의 뜻을 따랐다면 오히려 칭찬합니다. 현재 사회 분위기가 예, 그냥 어디 자기 판단에 있어서. 그리고 중년 남성과 청년 여성의 의견 상충됐을 때 중년 남성이 청년 여성에게 자기 의견을 강요하고 따르도록 했을 때 중년 남성은 어떤 평가를 받습니까? 꼰대, 응? 갑질, 응? 강압적이다, 권위적이다, 응? 구시대적이다, 남성 중심주의적이다, 가부장적이다, 이런 소리를 듣겠죠. 예, 그러니까 이 저기 중년 남성 경찰관은 위에서 일단은 경찰관 오래 했던 본능으로 위에서 비명소리 나오고 해서 올라왔는데 내려오는 그 경찰, 중년 여성 경찰과 의견이 상충된 겁니다. 이건 충돌한 겁니다. 충돌했는데 그 내려오는 청년 여성을 뜻을 따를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현재 상황에서 경찰의 그 진보적이고 개혁적이고 유사한 그런 분위기에 따라서 내려오면서 딱 그냥 묵살하고 내려오는 청년 여성 경찰관을 의도 뜻을 무시하고 왜 내려와! 빨리 돌아! 다시 올라가! 같이 가자! 이런 소리를 차마 할 수가 없죠. 지금 사회 분위기에서는. 이러니까 이게 바로 경찰 전체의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경 문제가 아니고 경찰의 전체의 문제. 이 말은 그러니까 옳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여경을 할당하고 여경을 그냥 대책 없이 막 해놓은 이 정부와 진보주의자들 기타 착한 척하고 평등주의자인 사람들이 이건 용서되느냐? 아, 그렇지 않죠. 여경이 아무리 와도 50% 내지 뭐 반 이상이 와도, 어? 오히려 이제 진짜 그 민원인 입장에서는 부드러운 여경이 와주면 좋죠. 그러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남성 못지않은, 그러니까 못지않은 게 아니라 이게 남성적인 어떤, 그리고 그 경찰로서 이 범죄자와 싸워 이겨야겠다는 그런 도전의식과 그런 강한 그 물리적인 체력도 있어야 되고 그런 것이 가지고 그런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그런 경찰이라면요, 그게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여경이 아무리 많든. 그런데 문제는 여경이 많아지면서 경찰 전체가 여성화되고 여성이 여성으로서의 여성적 기질 그대로 유지하면서 경찰의 기질로 경찰의 기질도 변해가지고 경찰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여성이 여성이라는 그 자체 가지고 경찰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서 또 남성 경찰도 여성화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성화돼가지고 이렇게 이게 <laughs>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이제 그런 여성적인 모든 판단, 여성적인 박애적인 판단, 그러니까 범죄자와 피해자와 경찰 본인들 이 모두의 모든 전체의 최소의 피해, 해소, 모든 공동체가 최소의 피해를 받는 그런 이제 생명 중심적인 여성적인 사고, 이걸로 경찰을 직무를 수행하려고 하니 이런 이제 상황에서 참 어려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정신적인 가치관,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 이것을 보고 이제 앞으로는 좀 더 이제 정말 이걸 타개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가, 응? 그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단순한 할당 취업, 설사 할당한다 해도, 여성을 할당한다 해도 여기서는 경찰이지 여성으로서 일하는 여성에게 알맞는 직장이 아니라는 거. 여성, 그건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성, 그 일반 보통 남자는 아니어야죠, 경찰을 하려면. 그런데 그것은 특히 이제 고전적인 남성적 이제 어떤 가치관에 상당히 의지를 하고 있으니까 이것을 다 숙지하고 받아들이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 남자든 여자든 이제 경찰이 구성이 돼야 되고, 그런 정신으로 무장이 돼야, 그래야 올바른 이제 민중의 지팡이가 되고 사회를 지키는 대들보가 될 수 있는 것이겠습니다.